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장 김영수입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불법 대리 입금, 등록 대부업자가 고금리 수취와 불법 추심 등 불법 사금융에 대한 집중 수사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불법 대부 행위로 인해 영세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사각지대로까지 피해 계층이 확대되고 있고 그 수법도 날로 지능화되고 있어 저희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전담 수사반을 편성하여 온라인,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탐문수사와 미스테리 쇼핑 수사 등 가용 방법을 총동원해 사회경제적 취약계층에 대한 대상으로 불법 고금리 대부 행위에 대한 집중 수사를 실시했습니다. 수사 방향은 신종수법을 동원한 불법 대부업에 대한 영업소재지를 파악하기 위한 탐문수사와 잠복수사를 통해 검거한 피해자 특정 후 압수수색 영장 집행 등 강제 수사를 실시했습니다. 다음은 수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정특사경은 여성 청소년을 노린 최고 연 이자율 29,000%의 살인적인 고금리 대리입금, 서울시 강남구에 등록한 대부업자가 경기도 시흥시에서 원정 대부하면서 고금리 이자를 수취하였고, 법정 이자는 현금으로 받고 담보 건물을 채권자의 명의로 설정하는 등 다양한 수법의 불법 대부업자 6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의 대출 규모는 총 21억에 달하고 연 이자율 최고는 29,200%의 피해자는 644명에 이릅니다. 현행 법령상 불법 대부업 행위는 최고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위법 행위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법 대리입금 수법의 고금리 착취 및 불법 추심 행위를 한 신종수법 사례입니다. 피의자 A는 26세 남자로서 2020년 1월부터 21년 9월까지 대부업 등록 없이 대부업을 해온 자로 트위터에 대리입금 해드립니다. 쪽지 주세요. 첫 거래 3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남자는 안 받습니다 등 대리입금 광고글을 게시하고 이를 보고 급하게 돈이 필요해 연락한 여성에게 1만 원에서 30만 원을 대출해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고비, 지각비 등 명목의 수수료를 받아 챙기는 수법으로 피해자 338명에게 2억 9천만 원을 대출해주고 3억 3천만 원을 변제받아 연 이자율 최고 29,200%에 상당하는 고금리를 수취했으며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하면 전화와 카카오톡으로 욕설, 협박 등 불법 추심을 일삼아 왔습니다. 또 다른 피의자 B는 16세의 여성 미성년자이며 2022년 1월부터 5월까지 대부업 등록 없이 대부업을 해온 자로 트위터에 대리입금을 해준다고 광고글을 게시하고 이를 보고 연락한 사람들 중에 여성들만 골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이름과 나이, 전화번호, 가족과 지인의 연락처 등 개인정보를 제공받아 10,000원에서 20만 원을 대출해주면서 수고비, 지각비 등 명목으로 수수료를 챙기는 수법으로 피해자 247명에게 1,529만 원을 대출해주고 2,129만 원을 변제받아 연 이자율 최고 20,075%에 상당하는 고금리를 수취했으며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하면 가족, 남자친구 등 지인에게 전화하겠다며 협박 등 불법 추심을 일삼아 왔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 등록 대부업자가 고금리 현금 수취 및 불법 추심 행위를 한 신종수법 사례입니다. 피의자 C는 서울시 강남구에 등록한 대부업자로 2022년 2월 11일부터 6월 15일까지 경기도 시흥시 일대 저신용 상인들에게 접근해 100일 일수, 10일 급전 등의 명목으로 돈을 빌려준다고 유인해 대출 원금의 10%를 수수료로 챙기고 30%를 고금리로 받아 챙겼으며 피해자들에게 원하는 대출 금액보다 더 많은 송금을 한 후에 그 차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수법으로 피해자 48명에게 6억 원을 대출해주고 7억 2,700만 원을 변제받아 연 이자율 최고 742%에 상당하는 고금리를 수취하였고 대출금 상환이 지연되면 전화와 문자로 욕설과 협박을 하는 등 불법 추심을 일삼아 왔습니다. 세 번째 사례로 미등록 대부업으로 고금리 대출 후 담보 부동산을 강취한 사례입니다.
69살인 피의자는 미등록 대부업자로 2020년 3월 13일부터 2021년 3월 18일까지 경기도 평택시 일대에서 영세 건축업자, 자영업자 등을 대상으로 월변 대출해 주었으면서 인근 법무사 사무실에서 소유권 이전 및 가등기 설정 계약서를 대출 담보로 작성하게 하고 대출금을 받은 채무자에게 법정 이자보다 높은 48%의 이자를 요구하며 상환 시 법정 이자에 해당하는 24%는 계좌로 받고 나머지 24%는 현금으로 받는 등 치밀한 수법으로 12억 원을 대출해 주었으며 이 중 피해자 한 명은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하자 담보로 잡은 17억 상당의 4층 원룸 건물 소유권을 강취하는 등 자영업자를 상대로 불법 대부업을 해오다 검거되었습니다. 네 번째 사례로 불법 광고 미등록 대부행위 미스터리 쇼핑 수사로 검거한 사례입니다. 31살인 피의자는 대구에서 배달업을 하면서 모은 돈으로 대부 자금을 마련한 후에 대부업을 등록하지 않은 채 2022년 3월 18일부터 6월 24일까지 명함형 광고 전단지를 제작하여 경기도 고양시 일산 지역에서 8천여 장을 살포했으며 급전이 필요해 연락한 피해자에게 대출 원금에서 선이자 10%와 일수를 받는 등 피해자 4명에게 875만 원을 대출해주고 1,086만 원을 변제받는 수법으로 연 이자율 최고 290%에 해당하는 고금리를 수취했습니다. 또 다른 29살의 피의자는 2022년 1월 8일부터 4월 26일까지 경기도 오산시 평택시 일대에서 미등록 대부업 광고 전단지를 살포하고 이를 보고 연락한 영세 옷가게 주인을 상대로 1일 4만 원씩 49일 동안 원금 150만 원과 이자 46만 원 등 총 196만 원을 챙기며 고금리 이자를 받는 수법으로 피해자 2명에게 700만 원을 대출해주고 912만 원을 변제받아 연 이자율 최고 228%에 해당하는 고금리를 수취했습니다. 이번 수사 결과에서 드러났듯이 다양한 수법으로 진화하고 있는 대부업법 위반 현장의 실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비상경제 시국에 저소득, 저신용 서민을 대상으로 해서 불법 사금융이 더욱 확산될 우려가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대부업체를 이용할 경우 반드시 관할 관청에 등록한 업체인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법정 이자율 20%를 초과한 불법 고금리로 피해를 입은 경우에는 저희 경기도 공정특사경으로 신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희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경제적 취약계층 밀집지역인 도내 전통시장과 산업단지, 또 대학가 등의 취약지를 직접 찾아가 불법 사금융 피해자의 자금 수요 해소를 위한 종합상담을 한 후에 대출, 채무조정 등을 연계 지원하는 등 피해 예방과 구제, 지원으로 이어지는 맞춤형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서민 경제를 위협하는 불법 사금융을 척결하기 위해 수사를 전방위적으로 확대 강화하겠으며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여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도 건설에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불법 사금융 수사 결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